그래마스페이스키즈 이 다시 육 Are you angry? 어, 제목이 Are you angry? 물어보고 있어, 그치? 우리 오늘은 물어보는 말에 대해서 의문문이라고 하거든. 물어보는 문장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 원래 너는 화가 났어 라고 얘기하려면 You are angry잖아, 그치? 너는 화가 났다. You are angry. 그런데 너 화가 났니? 라고 물어보려면 여기 이렇게 표시한 것처럼 are가 you are에서 are 이런 걸 비동사라고 하거든. 네, 이런 비동사가 앞으로 쏙 나가면 물어보는 말이 되잖아. 알고 있는 거지. 그래서 are가 앞으로 나가면 어떻게 되겠어? Are you angry? 그럼 물어보는 말이 된대. 너 화가 났니? Are you angry? 원래는 어떤 문장이었어? You are angry. 근데 are가 앞으로 나가서 Are you angry? Yes, I am. No, I'm not. 이렇게 대답하지. 밑에도 볼게. 원래는 어떤 문장일까? 그녀는 키가 크다 하려면 she is tall. 그런데 그녀는 키가 커? 라고 물어보고 싶어. 그러면 뭐가 앞으로 나가야 돼? 그치? 가운데 있는 여기 있는 이 is가 앞으로 나가야겠지? 둘이 자리 바꾸지. She is가 아니라 is she. 앞에 있는, 제일 앞에 있는 알파벳은 대문자로 써야 되니까 is가 이렇게 대문자, she는 소문자로. Is she tall? 음, 키가 크니까 yes, she is. Is she 물어보면 she is 이렇게 대답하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네. 대답할 때는 is가 다시 뒤로 갔어. Is she tall? Yes, she is. 아니면 no, she isn't. 앞에 no가 있는데 뒤에 isn't가 있지 않으면 그건 틀린, 틀린 말이야. 그치? 앞에 no 했으면 뒤에도 isn't 이렇게 not이, not이 필요하거든. 어, 밑에 거 보자. 음, 친구가 아픈가 봐. 너 아프니? 물어봤는데 너는 아프다라고 하려면 you are sick 이었겠지. You are sick. 그런데 너 아프니? 라고 물어보려면 뭐가 앞으로 나가야 돼? 그치? Are가 앞으로 나가야 되지. Are you sick? Are가 제일 앞으로 나갔으니까 당연히 A는 대문자로, 그리고 you는 다시 소문자로. Are you sick? 어, 근데 너가 아니라 보니까 침대에 그림 잘 보이지 않지만 침대에 두 명이 있거든. 그래서 너희들, 너희들 아프니? 라는 문장이었나 봐. 어, 영어에서 너하고 너희들은 우리는 너하고 너희들 이렇게 다른 말을 쓰지만 영어는 똑같이 you라고 하거든. Are you sick?
음, 우리 아파. 너희들 아프니 하고 우리 아파. 너희하고 우리하고 틀려지지? 우리라고 얘기, 대, 대답해야겠지. 우리라고 대답하려면 we가 필요하지? Yes, we are. 우리는 영어로 we니까 Yes, we are. Are you sick? Yes, we are. 음, 우리 아파. 그러면 또 여기 옆에 볼게. 그는 튼튼하니? 그는 힘이 세니? Strong. 그치? 원래 그는 힘이 세다 하려면 어떻게 했겠어? He is strong. 그런데 그는 힘이 세니? 하려면 is가 앞으로 나가야겠지. Is he strong? Yes, he is. Is he? 로 물어보면 대답할 때는 다시 제자리로. He is. 그치? Yes, he is. No가 있으면 뒤에 꼭 not이 같이 와야 된다고 했지. 둘이 세트. 음, 항상 같이 다녀. No, he isn't. No, he is 하면 절대로 안 되지. No, he isn't. 다음 heavy는 무거운이란 뜻인데 원래는 여기 가방에 산타 할아버지 이 선물 보따리가 되게 크고 무거워 보이지. 그래서 무거운, 그거는 무겁다 하려면 it is heavy. 근데 그거 무거워? 라고 물어보고 싶어. 그러면 it is가 서로 자리를 바꿔서 is it heavy? Is it heavy? Is it으로 물어보니까 대답할 때는 다시 제자리. Yes, it is. Is it heavy? Yes, it is. 그런데 옆에 있는 가방은 별로 안 무거워 보이지? No, it isn't. 다음 여기 친구들 두 명이니까 걔네들 하려면 they 써야겠지. 그 걔네들은 친절해. 원래는 어떤 문장이었겠어? They are kind. 근데 걔네들 친절하니? 라고 물어보고 싶으면 they하고 are가 자리 바꾸지? Are they kind? Yes, they are. 대답할 때는 제자리. 아니야, 친절하지 않아 하려면 No, they aren't. 그래서 밑에 보면 어, 물어볼 때 이렇게 원래는 너는 뭐뭐 해? 라고 하려면 you are 였는데 물어보는 말은 are you? 그는 하려면 he is, she is, it is 했는데 is가 앞으로 나가지. 물어볼 때는 is he, is she, is it? 그리고 you are 였는데 are you, they are 였는데 are they? 이렇게 자리를 바꿔야지 물어보는 말이 돼. 대답할 때 알고 있지? Yes, I am. I랑 짝꿍은 항상 am이잖아. 그치? 그리고 he, she, it의 짝꿍은 is. Yes, he is. Yes, she is. 그리고 어, 맞아. 우리는 그래 하려면 Yes, we are. Yes, they are.
그 다음 아닐 때는 항상 not이 같이 있어야 된다고 했지? No, I'm not. No, she is not. 줄이면 no, she isn't. No, he isn't. No, we are not인데 no, we aren't. 이렇게. 그러면 여기 보니까 어, 그림이랑 맞는 거 찾는 건데 일 번 그림 보니까 얘가 되게 아프잖아, 지금 배가. 그래서 일 번이라고 쓰고 어, 걔는 아프니? 하고 물어볼 건데 she랑 짝꿍은 누구였어? is였잖아. 그치? 이런 걸 비동사라고 한다고 그랬지? She는 어떤 비동사를 써야 돼? is를 써야 되잖아. 그래서 is she sick? 원래는 she is sick인데 is가 앞으로 간 거지? 이 번 그림 볼까? 이 번 그림은 tree가 나오는 이 그림이겠네. 그치? 어, the tree는 tree랑 짝꿍은 뭘까? 그치? tree는 그것, it이니까 it is처럼 the tree도 is를 쓰겠지. The tree 원래는 어떤 문장일까? The tree is tall. 그 나무는 되게 키가 커 라는 문장인데 이거 물어보는 말로 바꾸려면 Is the tree tall? 이렇게 바뀌겠지. Is the tree tall? 그 다음 삼 번. 삼 번 보니까 그림의 친구들이 막 화가 났어. 그치? 걔네들은 they, they 짝꿍은 뭐야? They랑 짝꿍은 are. 그치? They are angry. 근데 걔네들 화났어? 라고 물어보려면 are가 앞으로 나가야겠지. Are they angry? 다음 strong은 힘이 센. 그러면 원래는 사 번 그림 보니까 이 친구 굉장히 힘이 세 보이지? 그래서 걔는 힘이 세. 아, 너는 힘이 세구나. 미안. You are strong. 인데 너 힘이 세? 라고 물어보고 싶어. 그러면 are가 앞으로 나가서 Are you strong? Are you sad? 얘 sad인 것 같아? 아니지. 그러면 어떻게 대답해야겠어? 아니야, 나는 아니야. 너니까 너, 너 슬프니? 아니, 나 안 슬픈데. 너라고 물어볼 땐 나라고 대답해야겠지? No, I'm not. 친절한가요? Is he kind? 어, is he로 물어봤으니까 he is로 대답해야겠네. Is he kind? Yes, he is. 그 다음 are they로 물어봤어. 그러면은 대답할 때 they are로 대답해야겠다. 그치? Are they turtles? Turtle 뭐야? 거북이. 얘네 거북이야? 거북이 아니지. 달팽이를 뭐라고 해? Snail이라고 하지. Are they turtles? Are they turtles? No, they aren't. 음, 아니야. 걔네들은 누구야? They are turtles. 아, they are snails. 걔네들은 snail이야. 그 다음 물고기를 잡았나 봐. 그 물고기가 heavy인가요? 무겁나요? Is it heavy? 무거워 보인다. 그치? Is it 물어봤으니까 대답할 때는 다시 제자리로.
Is it heavy? Yes, it is. Is it이 다시 제자리로 it is로 바뀌어야겠지. 또 물어보자. Are you a bus driver? No, I'm not. 음, 난 아니에요. I am a pilot. 네, 파일럿이지? 다음, 어, 가방이 좀 무거워 보이군다. 그치? 너 가방 무거워? 하고 물어보네. Your bag, 너의 가방. 너의 가방은 어떤 비동사 써야 될까? Your bag이랑 짝꿍은 뭘까? Is. 왜냐면은 your bag, 가방이 그것이잖아. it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it is처럼 your bag is 하면 되겠는데, 어, 물어보는 말이니까 is your bag heavy? 음, 아까 말했지만 your bag은 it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냥 그거잖아. 그거. 그래서 다시 your bag이라고 할 필요 없고 is your bag heavy? 하면 yes, it is. 어, it으로 얘기하면 되겠지. 그 다음 소방관은 우리 뭐라고 해? Firefighter. Firefighter. 그런데 여기 보니까 Is Mary a baker? 제빵사예요? 라고 물어보네. Is Mary a baker? No, she isn't. She is a firefighter. 그치? 그래서 no 할 때는 isn't까지 같이. 그 다음 어, 탐이 키가 크니? 라고 물어봤어. 음, 이 노란머리 남자친구가 탐인 것 같은데 키가 크지? Is Tom tall? 원래는 탐은 키가 크다. Tom is tall 이었겠지? Is Tom tall? 탐은 남자니까 음, 다시 탐이라고 말할 필요 없고 탐을 대답할 때는 he라고 하면 되겠지. 그래서 yes, he is 했고 다음 일 번 보자. 이번엔 잘못된 거 고치래. 잘못된 게 뭐 있는지 찾아볼까? 어, is he pianist? 왜 s가 있어? s는 여러 명일 때 s를 붙이지. 그치? 그러니까 아, 피아니스트가, 피아니스트 알지? 피아노를 치는 사람들. 그 피아니스트가 그 연주자가 여러 명인가 봐. 그러면 is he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저 사람들 피아니스트들이에요? 라고 물어볼 거니까 is he가 아니라 are they로 바꿔야겠지. 그래서 are they pianists? 음, yes, they are. 대답은 yes, they are 했잖아. 그치? 그럼 이 번 볼게. 대답을 먼저 한 거 볼까? No, she isn't 라고 했어. 음, 대답을 먼저 한 거, 대답을 먼저 보니까, 아, 여기 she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그 she가 아닌가 봐. 그치? no라고 한 거 보니까. 그럼 보자.
Are we a writer? 라고 했는데 Are we a writer? 했는데 대답을 No, she isn't 할 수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질문이 잘못됐어. 어떻게 바꿀까? 한 명이지 a writer고. 그래서 어, is she? 라고 바꿔야 될 것 같아. Is she a writer? No, she isn't. 아니에요. 자, 그 다음 삼 번. 어, 대답한 거 보니까 응, 난 그래 라고 대답했는데 Yes, I am. 응, 나 그래. 그러면 내가 배고파? 응, 난 그래가 아니라 너 배고파? 라고 물어봐야겠지. 물어볼 때 내가 배고파가 아니라 너 배고파? 응, 나 배고파. 그치? 그러니까 너 배고파 하려면 Are you 써야겠지. Are you hungry? Yes, I am. 사 번. 어, 대답한 거 보자. No, he isn't 했어. 응, 걔 아니야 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그 남자애를 얘기한 거잖아. he니까. 당연히 남자애로 대답했으니까 질문할 때도 남자로 물어봐야겠지. Is she가 아니라 뭐야? Is he? Is he sick? No, he isn't. 그치? 자, 그림 보면서 해볼게. 일 번. 어, are you a nurse? Nurse는 간호사. 간호사인가요? No, I'm not. I'm a doctor. 아니요, 난 의사예요. 자, 이 번 볼게. 이 번 그림. 얘가 제프인가 봐. 제프가 아픈 것 같아? Is Jeff sick? 응, 아픈 것 같지. 근데 제프라고 또 대답할 때 말할 필요 없어. 왜냐면 영어는 똑같은 말 두 번 하는 거 싫어하거든. 그래서 제프는 남자친구인 것 같으니까 어, he라고 하자. Is Jeff sick? Yes, he is. Yes, he is. 이렇게 대답하면 되겠지? 그 다음 삼 번. 삼 번 그림 보니까 여기 엄마인 것 같지? 어, 엄마가 해피한 것 같아? 당연히 아니지. 그치? 음, 아들이 아픈데 해피하지 않으시겠지. 그래서 삼 번 질문 보니까 Is Jeff's mother happy? Happy 아니죠. 그리고 Jeff's mother, 제프의 엄마인데 제프의 엄마는 다시 she라고 할 수 있겠지? 그래서 뭐라고 해야 돼? No, she isn't. 음, 행복하지 않으셔요. She is sad. 당연히 sad지. 그리고 사 번 친구 보자. 여기 보니까 친구들이 이제 친, 아, 친구가 아파서 병문안으로 온 것 같아. 그러면 어, 너 제프의 친구들이니? 근데 너가 아니라 친구들이니까 어, you는 너도 있고 너희들도 있다고 했지. 여기서는 너라고 해야 될까? 너희들이라고 해야 될까? 그치. 친구가 두 명이니까 너희들 똑같이 you 쓴다고 그랬지. Are you Jeff's friends? 너희들 제프의 친구들이니? 네. 저는 제프의 친구들이에요가 어울려. 네, 저희들은, 네, 우리는, 우리는 어울려. 우리는이 어울리지. 왜냐면 너희들 두 명한테 물어본 거니까. 그래서 대답을 Yes, we are 이렇게 대답한 거야.
그 다음 오 번 그림 보자. 오 번은 육 번은 다 사람이 아니니까 사물이니까 이렇게 어, 사람이 아닌 사물을 우리 it라고 하잖아. 그치? 한 개일 땐 it, 여러 개일 땐 they. 자, 그러면 그거 물이야? 라고 물어볼게. 음, is it water? No, it isn't. 아니야. It's juice. 그건 주스야. 이렇게 대답할 거고 육 번에 보니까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 쿠키가 있어. 그럴 때는 어, it이 아니라 여러 개일 땐 they 쓴다고 했지. 그래서 그거 쿠키야? Are they cookies? Yes, they are. 대답한 것만 봐도 힌트가 보이지. They are라고 대답했으니까 아, 물어볼 때도 they로 물어봤겠구나 하고 우리가 눈치챌 수 있어. 그치? Are they cookies? Yes, they are. 그래서 마지막 정리하면 너 힘이 세니? Are you strong? No, I'm not. 이렇게 대답할 거고. Is she angry? No. 아, yes, she is. 이렇게 대답하겠지. 잘했어.